당신은 세상 물정에 대해 잘 아십니까? 흔히 물정하면 세상이 돌아가는 현실이나 형태를 말합니다. 또는 사람들의 인심이나 마음 상태를 뜻하기도 하지요. 오래전 아주대 사회학과 노명우 교수가 쓴 세상 물정의 사회학이라는 책을 읽은 적이 있습니다. 저자는 우리에게 좋은 삶은 그 삶의 주인의 오래된 습관에서 비롯되기는 하지만 좋은 삶과 착한 삶은 별개라고 말하지요. 우리가 말하는 착한 바보는 다른 사람과 싸움도 하지 않고 뒤에서 욕도 하지 않는 소박한 방어적 삶을 사는 것이지 좋은 삶을 사는 것은 아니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사회는 우리가 생각하는 만큼 결코 만만하지가 않아서 착한 생각을 하고 행동을 하는 사람에 대해 칭찬을 하긴 하지만 그것이 좋은 삶을 의미하지는 않기 때문이지요. 따라서 사람들 사이에서 좋은 삶을 살기 위해서는 교활해서도 안 되겠지만 영리할 필요가 있으며 영리하기 위해서는 세상 물정을 파악할 수 있는 능력을 지녀야 한다고. 내가 속한 세상이 돌아가는 이치를 이해할 수 있어야 좋은 삶을 영위할 수 있는 자신만의 방어 기술과 좋은 삶을 훼방놓는 나쁜 행동을 하는 사람들을 제어할 수 있는 나만의 세상살이 방법을 터득할 수 있다는 것. 따라서 좋은 삶은 나쁜 것을 비판할 수 있고 내 스스로를 지켜내는 공격과 방어의 기술이 필요하며 이렇게 삶에서 습득한 공격과 방어의 기술을 능숙하게 사용해서 세상과 교류할 수 있는 방법을 터득한 사람만이 좋은 삶을 유지할 수 있다는 것이지요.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은 아름다운 만큼 추악한 면도 있고 선한 사람도 있는 반면에 악한 사람도 존재해서 꽃보다 아름다운 사람이 있는가 하면 짐승만도 못한 동물 같은 인간도 있습니다. 이러한 세상의 양면성 때문에 좋은 삶을 이어가기 위해서는 약간은 쓴 약 같은 세상 물정부터 알아야 하지요. 당신은 세상 물정에 대해 얼마나 알고 계시는지요?
잠깐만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